오늘 진짜 너무 추운데 동지야. 오늘 안 나가면 안 될까? 엄마랑 집에서 놀면 안 될까? 진짜 안 돼? 진짜? 안 나가면 안 돼? 응? 오늘 진짜 너무 추워 동지야. 엄청 추워. 안 나가자. 집에서 놀자. 너 진짜 추워. 밖에 영하 12도야, 12도. 진짜 추울 텐데. 진짜 나가고 싶어? 그럼 옷 입고 나갈까? 동지 옷 입고 모자 쓰고 나갈까? 어기가? 어기 갈까? 옷 입고? 이제 오늘 옷 입고 나가야 돼, 너. 진짜 추워. 일로 와. 아, 너무 못생겼다. 나가야지, 우리. 못생, 못생. 아, 엄마 너무 추워. 너 뭐 보이니? 너 안 보이지 않아, 동지야? 너무 추운데. <laughs> 동지야. <laughs> 아이, 뭐 보이냐. 알았어. 광명 찾자. 아주, 야, 이 추위 너는 대단하다, 너도. 아유, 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빼.
네, 들어가요, 우리. 선생님. 선생님, 이제 들어가요, 우리. 너무 추워요. 그렇지, 가자, 가자. 집 가자. 동지, 만족했니? <laughs> 앉아, 동지.